최근에 이 영상에서 돌파 매매를 할 때 확률을 조금 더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당일 단타 매매를 할 때 고점 돌파할 때 매수해서 수익 내는 방법이고요. 첫 번째 전제 조건은 이전에 전고점 자리가 있는 종목이어야 되고요. 당일 이 전고점을 처음 돌파 시도가 나올 때는 관망을 하는 겁니다. 여기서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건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의 몫이고요. 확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전고점 저항에 부딪히고 주가가 밀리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. 이후에 눌림폭이 작고 지지를 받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으로 올라올 때 여기서 돌파할 때가 이 처음 돌파할 때보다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는 것이고요. 더 확률 높은 방법은 여기서 한 번 더 눌리기를 기다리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이 전고점 부근 저항에 부딪히고 밀렸는데요. 조정받는 폭이 약하고 지지를 받다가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할 때 이 자리가 이 앞전 자리보다 그리고 그 이전 자리보다 돌파 매매할 때 확률이 높은 자리라는 것입니다. 이게 바로 cup with handle 패턴이고요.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cup with handle 패턴을 만들고 돌파할 때 돌파 매매로서 확률이 높은 이유는 이 앞전에 전고점 자리가 있죠. 전고점 자리는 매물대가 많은 자리이고요. 이 매물대가 많은 자리에 처음 올라오게 되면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물론 강한 호재나 매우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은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 전고점 부분까지 올라왔을 때 매수세가 끊기고 멈칫하게 되면은 잠재 매도세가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기 마련입니다. 근데 이 하락폭이 크지 않고 지지받는 흐름을 만들다가 다시 한번 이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이 매물대가 많은 자리에서 매물 소화를 일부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주가가 가벼워질 수가 있는 거고요. 또 한번 여기서 조정을 작게 받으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그리고 나서 돌파하게 되면은 이 자리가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. 이게 cup with handle 패턴이 만들어지는 원리이고요. 분봉에서 만들어지면은 장중에 단타 관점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월봉에서 만들어지게 되면은 중장기 흐름으로 주가가 상승 추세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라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에스피소프트라는 신규주에서도 이 분봉 차트상 cup with handle 패턴이 만들어졌는데요. 장 초반에 이 고점을 형성하고 주가가 밀렸습니다.
이렇게 둥근 원형 바닥 형태로 바닥을 만들면서 주가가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. 근데 여기서 돌파시키지 못하고 전고점 저항에 부딪히고 주가가 밀렸습니다. 밀렸는데 이 눌림폭이 크지가 않고 지지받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. 이게 바로 cup with handle 패턴인 거죠. 돌파 이후에 이 종목이 얼마나 올라갔냐 하면은 이 돌파 자리로부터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. 신규주의 특성상 상장 첫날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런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실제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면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돌파 매수를 했고요. 이 십 퍼센트 상승 구간에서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 실현했습니다. 이렇게 급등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찌되었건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cup with handle 패턴이 대창이라는 종목에서도 나왔는데요. 십오 분봉 차트이고요. 전고점이 있고요. 주가가 조정을 받고요. 처음 전고점 부근에 올라왔을 때 돌파시키지 못하고 저항에 부딪히고 밀립니다. 조정폭이 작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왔죠. 이 종목은 여기서 돌파시킨 게 아니라 한 번 더 조정을 주었고요. 밀리는 폭이 더 작죠. 그리고 나서 돌파하면서 이 자리에서부터 급등이 만들어졌습니다. 돌파 이후에 십육 퍼센트가 넘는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었고요. 분봉 차트에서 cup with handle 패턴을 만들게 되면은 단타 관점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. 주봉이나 월봉에서도 이 cup with handle 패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티엔알 바이오팹을 보시면 주봉 차트인데요. 여기 전고점이 있고요. 주가가 조정을 받고요. 처음 전고점 부분까지 올라왔을 때 돌파시키지 못하고 전고점 저항에 부딪히고 밀립니다. 조정폭이 작고 지지받는 흐름이 만들어지면서 재차 이 전고점 부근에 올라왔을 때 돌파를 시켰습니다. 이게 바로 cup with handle 패턴이 완성이 되는 거고요. 주봉이나 월봉 차트에서 만들었을 때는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주가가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